안녕하세요. 요즘 아직 집에 계시는 시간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집에 계실 때는 의자에 너무 앉아 계시거나 한 자세로 계속 계시면 골반도 붓고 통증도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소파에 앉아 계시다가 일어나셔서 좀 이렇게 가볍게 집에서도 걸어주시고요. 의자에 앉으실 때는 등이랑 엉덩이가 완전히 의자 등받이에 쑥 닿을 수 있도록 바른 자세로 앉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TV 보실 때도 이렇게 꾸부정하게 어깨 구부리고 앉아 계시면 어깨 말리시면서 어깨도 아프시고 등허리도 아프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시도록 어깨 자꾸 가슴 펴시고요. 밖에 나가셨을 때 가끔이시더라도 먼 하늘 바라보시면서 어깨도 펴시고 눈도 멀리 보는 습관을 자꾸 들여주세요. 네, 건강하게 생활하시고요. 네, 오늘 첫 곡은 유진표의 천년지기라는 곡을 가실 거예요. 맨 처음에 음악이 시작되면 그냥 가볍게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이렇게 가볍게 해주세요. 8박자 정도 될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스텝 터치 똑같이 가시는데 옆으로 살짝 가볍게 띄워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뛰실 건데요. 저는 뛸 거고요. 뛰시는 게 되시는 분은 뛰어주시고요. 아, 나는 뛰는 게 무리하다 그러면 살짝 옆으로 이렇게 가볍게 걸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뛰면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실게요. 안 되시는 분들은 스텝 터치로 가볍게 걸어주세요. 네, 그 다음은 뛰실 때는 집에서 아무래도 하시게 되잖아요. 뒤꿈치를 살짝만 들어주시면 아래층에 조금 피해 덜 가거든요. 그러니까 뒤꿈치 살짝 들어 올려서 뛰어주세요. 옆으로 가실게요. 하나, 둘, 박수. 하나, 둘, 박수. 한 번 더. 하나, 둘, 가세요. 하나, 둘, 왔어요. 그럼 제자리에서 다리 오픈하시고 팔을 휘돌려주세요. 옆으로 한 번 더 갔다가 반대쪽으로 돌고 한 번 더 도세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도실 거예요. 한쪽으로 갔으면 반대쪽으로 똑같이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몸이 이쪽 방향 향하고 계시거든요. 이쪽에서부터 팔 돌려서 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오시면 되세요. 그 다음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 동작은 노를 젓는 모습을 포즈 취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쪽 방향 향하고 계시거든요. 이쪽 다리로 갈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마지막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최고 좋은 친구라는 가사가 나와요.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한 번, 두 번, 한 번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 동작 살짝 뛰시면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으로 다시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무리에는 이 동작만 한 번 더 가주시면 되세요. 이 동작부터 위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크게 멀리 멀리 보내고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노를 저어요. 뒤로 살짝 뒤로 가세요. 짚고 뒤로 잡고 뒤로 다리 옆으로 옆으로 보내요. 짜잔. 한 번 더 가세요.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 마무리 동작 팔 올리고 그대로 계세요. 내려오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진행할게요. 네, 노래가 나오면 살짝 스텝 터치 해주세요. 가볍게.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반대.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가볍게 90도 가세요. 네. 두 번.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요번 곡은 장윤정이 부르는 벚꽃길 가실 건데요. 벚꽃이 예쁘게 피었다가 비 오고 좀 시간이 지나서 떨어지기는 했는데 봄이니까 장윤정 노래 벚꽃길 한번 가보실게요. 맨 처음에 노래가 시작되면은 8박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해주세요. 오른발 왼발 계속 잘근잘근 밟으시면서 손 위에서 살짝 힘 빼고 왔다 갔다 하늘하늘하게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신 다음에 사이드 스텝 옆으로 다리 놓는 스텝 가실 거예요. 팔 옆에 옆구리에 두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간주하고 엔딩 부분에서 이 동작이 다시 나오거든요. 한 번 더 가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이드 스텝 갈게요. 발만 그냥 옆쪽으로 놓으시면 돼요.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찍고 옆에, 찍고 옆에. 그러면 다리가 이쪽으로 나가 계시거든요. 이쪽 다리 나가 계신 다리를 그냥 바로 세워주세요. 그리고 손은 손목 부분을 딱 붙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꽃봉오리 모양 흉내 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신 다음에 그 손을 그대로 확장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꽃봉오리 모양을 처음에 하셨으면 그 다음에는 꽃을 활짝 피는 모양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동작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은 옆으로 이동하실 건데요. 어깨 찍고 찍고 손 앞으로 보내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가서 옆으로 뿌리시면 되세요. 그 다음은 내 얼굴 쪽을 하나, 둘, 셋, 넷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구리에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다음에 박자가 네 박자 정도 남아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동작은 스텝은 발은 다이아몬드 스텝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오시면 돼요. 하나, 둘, 옆이세요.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이에요. 다시 손은 위에서 하나, 둘, 하늘하늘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쪽으로 이동하실 건데 가슴에서 요렇게 펼치시면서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제자리. 따다단, 따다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양쪽 다리 밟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밟으실 때는 뒤꿈치랑 앞꿈치가 다 바닥을 누르고 있어야 돼요. 바닥으로 꾹꾹 눌러서 밟아주셔야 운동이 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이드. 팔 옆에 하고 셋, 넷, 다섯, 여섯. 옆에 놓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가신 다음에 다시 똑같아요. 꽃봉오리부터 시작해요. 요렇게 가시고 그 다음은 펼치고 펼쳐요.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지. 하나, 둘, 정지. 정지하고 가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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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찍고 앞에 가세요. 위로 올려서 오세요. 옆으로 넓게 하고 얼굴 살짝 하고 얼굴 옆에 살짝 당겨서 요렇게 가세요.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다이아몬드 가서 위에서 따단 다이아몬드 가고 따다다다단단 옆으로 가세요. 하나, 둘, 손 멀리 멀리 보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시고 마무리 똑같이 처음이랑 똑같이 가주시면 되세요. 네. 노래가 시작되면 요거를 8박자 가실게요. 헤이. 옆에 보고 헤이.
남인가 내가 남인가요?
다리. 헤이.
나 없이 안 되면서 없을 때 찾지 말고 있을 때나 잘 해주지.
헤이. 정지. 자, 여세요. 헤이.
남자들은 모른다 여자의 속마음을.
헤이. 똑같이.
어쩌네 옷은 사 입고 사랑이 고파 배고픈 거야.
정지. 어깨 찍고
철이 없는 당신, 무정한 당신, 당신이 아니워요.
뒤로. 얼굴 옆에.
때로는 나도 때로는 나도 여자이니까.
헤이. 네 박자. 박수.
벚꽃이 날리는 하얗게 날리는 그 좋은 계절에 살림의 요원꽃다른 애인이고 싶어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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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헤이. 반대 한 번 더.
벚꽃길 걸으면 그 길을 걸으면 향기에 취해서 왠지 울컥해지는 널 남자들은 모른다.
제자리. 헤이. 넷. 후. 손 뒤로. 사이드.
조금만 나도 껴주면 아줌마이 웃을 텐데 못한다 화내지 말고 괜찮다고 말해주지. 남자들은 모른다 여자의 속마음을. 허전해 옷을 입고 사랑이 고파 배고픈 거야. 철이 없는 당신, 무정한 당신, 당신이 아니워요. 때로는 나도 때로는 나도 여자이니까. 벚꽃이 날리는 하얗게 날리는 그 좋은 계절에 살림의 여왕보다는 애인이고 싶어요. 벚꽃길을 걸으면 그 길을 걸으면 향기에 취해서 왠지 울컥해지는 걸 남자들은 모른다. 왠지 울컥해지는 걸 남자들은 모른다.